한국인 모두가 속은 토마토 케첩의 비밀. 토마토 케첩의 진짜 놀랄만한 비밀 바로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라이코펜을 다량 함유해 노화를 억제하고 암을 예방하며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토마토 케첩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놀랍게도 토마토를 가열해 케첩으로 만들면 루틴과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증가합니다. 라이코펜은 암 예방에 중요한 성분이며 루틴 성분도 가열에도 파괴되지 않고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은 케첩에 포함된 소금과 설탕입니다. 그러나 WHO의 권장 나트륨 섭취량을 넘기려면 케첩을 152, 설탕을 초과 섭취하려면 400 먹어야 합니다. 이는 한 통을 다 먹어야 가능한 양이죠. 이 정도 양을 하루에 먹는 사람은 없겠죠. 또한 케첩의 방부제는 식초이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